안녕하세요, 에블히띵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브이로그 두 번째 편. 제가 한약을 먹은 지가 벌써 오 일째인데 오 일 동안 벌써 몸무게가 사 킬로그램? 사 점 오 킬로그램? 가량 빠졌어요. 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조금 걱정이 될 정도로 너무 빨리 빠지고 있는데 어, 심장이 계속 빨리 뛰어요. 어제 그걸 느꼈는데 어제 퇴근하고 자전거를 타고 신사에서 저희 집까지 오는데 조금만 달려도 심박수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거의 막 심장을 부여잡고 진짜 천천히 했거든요. 평속으로 막 십, 십삼, 십사, 막 십오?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 심장이 막 백삼십, 백사십 이렇게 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좀 무리가 있다, 걱정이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밥을 좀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배가 불러서 잘 안 들어가요. 아무튼 오늘은 새로운 헬스장에 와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다이어트 다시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까맣죠? 너무 까만가? 이제 좀 태닝을 좀 쉬어야 되겠어. 손만 하얘네? 손만 하얘. 대박이다. 여기에요. 벌써 힘들다. 인바디를 한번 재볼게요. 아하이, 또 근손실이. 그다음에 핸드폰을 거치 아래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어, 거치가 안 되는데요? <laughs> 거치가 안 돼요. 거울이 날씬해 보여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네, 등, 허리, 골반. 둘, 쭉 엉덩이 힘주고 내려올게요. 천천히.
네.
좋아요. 그 상태로 무릎 안 움직이게. 하나, 셋. 좋아요. 앉았다가 시작. 하나, 셋. 이거 지금 허벅지 바깥쪽이랑 느낌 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오케이. Good. <laughs>
오늘 피티 끝났습니다. 아, 일단 단백질을. 맛있다. 왜 자꾸 근육이 빠지지? 안 먹으니까 그렇지. 체지방만 빠지면 참 좋을 텐데, 그쵸? 단백질 보충을 조금 더 열심히 해주면서 유산소를 늘려야겠어요. 아무튼 저는 좀 근육 손실을 좀 이제 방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도 억지로 양을 좀 많이 늘리고 단백질 양도 늘리고 식단을 조금씩 그런 식으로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운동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하셨어요. 오늘은 피티 날. 살이 진짜 좀 빠진 것 같지 않습니까? 한약 먹고 일주일 만에 오 점 오 점 삼 킬로그램, 오 점 삼 킬로그램가 빠진 거죠. 피티 두 번째 날입니다. 체지방이 계속 하루에 막 엄청 빨리씩 커팅이 되다가 오늘 조금 주춤했어요. 오늘도 화이팅!
그대로 머리로 쭉. 자, 이게 보면은 시작은 저 얼굴이고 올렸을 때는 정수리 쪽으로, 살짝 뒤쪽으로.
네. 음.
일, 쭉, 하나, 좋아요. 둘, 정수리 쪽으로. 셋. 십오 킬로그램 이제 도저해가지고 해볼까요, 그러면? 오케이. 시작. 쭉, 하나, 둘, 올렸을 때 정수리 쪽으로. 좋아요. 셋, 하나, 둘, 셋. 등을 늘렸을 때 지금 힘들어가지고 여기.
네.
들리니까. 이거 유지한 상태로 하나, 둘, 셋. 아까보다 좀 덜 올라야 돼. 몸 최대한 가만히 좀 있으라고 딱 치고 이쪽으로.
사레레 할 줄 알고 쫄았는데 안 해서 다행이다.
거꾸로 하는데.
<laughs>
근데 반, 반 이게 너무 짧게 하면 그냥 숨 차니까.
저의 거의 매일 스테디한 아침입니다. 샐러드를 엄마가 맨날 준비해 주셔서 샐러드랑 어제 먹다 남은 고구마 한 오십 그램, 계란 하나, 그리고 이것도 오늘 마지막이다. 진짜 맛있는데 나트륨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다른 걸로 바꾸려고요. 이렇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긴 맛있어. 근데 나트륨이 오백오십이야. 점심시간입니다. 닭가슴살 볶음밥이랑 샐러드랑 그리고 닭가슴살 하나 추가했고 계란 하나 그리고 쪽배탕. 맛있다. 맛있다. 저녁 식사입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반. 보통 이 시간 정도에 저녁을 먹고 퇴근하고 운동을 가요. 또 오늘 마지막 한약. 점심이랑 똑같습니다. 야채만 없고 밥. 오늘 퇴근은 빠르게 가시죠. 흐려. 엄청 흐려. 깨굴. 안녕하세요. 출근하기 전에 러닝을 좀 해보려고 일어나자마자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아, 다들 어디 좋은 데 가시나 봐요. 좋겠다. 아, 나 너무 힘들어.
오늘도 아침 러닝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피부가 왜 이렇게 까맣지? 오늘 원래 팔 킬로미터 뛰고 싶었는데 늦잠 자가지고 못 뛸 것 같아요. 좀만 뛸게요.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그저께 자전거도 타고 어제 러닝도 하고 하체도 하고. 크로스핏 수업 끝나고 어, 써니 코치님한테 마지막 피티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라니, 마지막 수업 너무 아쉽습니다. 단백질을 이십 그램이나 들어있네요. 음, 그냥 그래요. <laughs> 밍밍하네. 마지막 수업 잘 듣고 올게요.
오케이, 딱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음,
당길 때 호흡 내뱉으면서 넷, 다섯, 자, 등으로 여섯 쭉, 일곱, 가슴 더 열고 잘하고 있어요. 여덟,
와.
여덟, 아홉, 열. 다시 열 개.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야지, 가야지. 둘, 셋, 오이. 다시 다섯 개 더. 하나, 둘. 안녕하세요. <laughs> 사투리. 네. 그동안 서인님과 함께 운동을 해서 정말 즐거웠어요.
저도 써니 코치님 만나서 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우리 서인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에블히띵. 구독, 좋아요 이거 맞죠? 알람.
정말 감사했어요.
<laughs> 저도 감사했어요.
<laughs> 또 놀러 올게요.
<laughs> 배경이 지금 엄청난데요? 오늘도 퇴근하고 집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이번 브이로그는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약을 도움을 받아서 다이어트를 했는데 십 일 동안 그래도 열심히 한 덕분에 십 일 동안 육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고요. 체지방은 거의 정확하진 않지만 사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앞으로는 약 없이 스스로 한 달 반 동안 더 이제 다이어트를 해야 되잖아요. 저 스스로 조금 더 나은 식단으로 해서 열심히 체지방 감량하고 골격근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나이더 암사점 써니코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친절하고 다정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 득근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안녕!